안녕하세요. 백원장 뷰티샵입니다. 오늘은 파랑이 롯드를 이용해서 L컬 펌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랩을 사용을 해서 펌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랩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의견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서 이론을 한번 알아왔거든요. 사실은 보풀없는 화장솜을 펌지 사이즈로 잘라서 사용할 때도 펌이 잘 나왔기 때문에 굳이 랩을 씌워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펌 이론상 산소가 통하지 않는 게 더 좋다고 해서 이번에 처음으로 랩을 사용을 해서 펌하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속눈썹 펌제 제1제 같은 경우는 환원작용을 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결합되어 있는 머리카락 구조에 수소가 들어가 결합을 끊어주는데 수소와 결합이 잘 되기 위해서 산소가 속눈썹에 들어가는 걸 막아야 하기 때문에 랩을 씌워서 산소 차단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2제 같은 경우는 산소가 많이 필요해서 랩을 씌우지 않고 그냥 공기에 노출시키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1제만 저도 랩을 사용을 해서 고정을 한번 시켜봤는데요. 저도 펌지만 사용하다가 랩은 첫 도전이라서 영상 속에서 조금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파랑이 롯드를 눈에 고정을 해주고 있는데요. 사실 파랑이 롯드는 테이프가 없어도 눈에 조금 잘 고정이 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서 한번 속눈썹 펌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랩을 사용한 노글루펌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각도도 살짝 다르게 찍어봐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제를 우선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파랑이 롯드가 핑크 롯드보다는 조금 더 많이 얇은 그런 롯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부분이 일자로 쭉쭉 뻗는 L컬 롯드입니다. 노글루펌 하는 다양한 방법은 영상 올려두신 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롯드 같은 경우는 글루펌, 노글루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롯드입니다. 그 앞쪽에 테이프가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테이프를 제거하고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화장솜 대신에 랩을 사용해서 산소와 속눈썹을 차단을 하고 일제 연화가 잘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젤 네일을 했다 보니까 랩이 손톱에 붙어서 잘 안 떨어지는 경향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데 약간 랩이 눈 속에 들어갈까봐 조금 무서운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 보풀 없는 화장솜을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딱 잡아주면서 펌제도 같이 이렇게 조금 흡수를 해줘서 눈 안에 들어가는 걱정은 조금 안 했었거든요. 근데 랩은 대신에 조금 잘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제를 꼼꼼하게 발라주고 랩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펌제는 아까 말했듯이 래쉬업 펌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댓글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제 동영상을 본 분들이라면 펌제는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댓글은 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랩으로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뿌리 부분도 랩으로 조금 잘 눌러서 흡수를 잘 하도록 고정을 해주었고요. 한 10분 정도 경과가 돼서 이제 일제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랩을 살짝 들어서 연화가 잘 되었는지 체크를 한번 했거든요. 근데 화장솜으로만 고정을 할 때보다 연화가 조금 더 빠르게 잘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랩으로 일제를 고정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신에 랩으로 감싸기 전에 보풀 없는 화장솜으로 한번 덮은 후에 랩을 이용을 하는 게 눈 안에 펌제가 좀 잘 안 들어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음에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제는 꼼꼼하게 사선 브러쉬로 잘 닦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쪽은 아예 롯드의 테이프를 다 제거했는데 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밀착이 좋은 롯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핑크 롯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왕관 롯드랑 기존 왕관 롯드랑 차이를 물어보시는 원장님이 계신데 왕관 롯드는 종류가 워낙 많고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정확한 답변이 어렵기 때문에 두 개를 사서 비교를 해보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일제를 깨끗하게 다 닦고 펌 브러쉬로 한번 결 정리를 해줄 건데 약간 조금 약한 힘이 없는 브러쉬라서 손상이 많이 없게 이렇게 뿌리 쪽 결을 조금 맞춰서 일자로 빗어주시면 되세요. 이게 그냥 바로 올려서 그냥 롯드에 붙은 거는 일자처럼 보여도 뿌리 쪽은 꼬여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 위주로 조금 일자로 펼쳐지게 결을 잡아서 빗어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빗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조금 랩으로 고정을 잘 못 시켜서 불안했는데 그래도 연화가 잘 돼서 롯드에 이렇게 밀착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연화가 잘 되면 롯드에 잘 붙어 있어요. 굳이 모양을 잡는다고 핀셋으로 속눈썹을 당겨서 고정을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결 정리가 제대로 되었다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모여서 이쁜 펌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 정리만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바로 이제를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제는 랩 대신 전에 하던 방법인 보풀 없는 화장솜을 자른 펌지로 이제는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냥 이제 아무것도 고정을 안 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신데 그래도 펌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솜이나 랩 같은 걸로 감쌀 때 이 모양이 흐트러질까봐 이제는 고정을 안 하시는 원장님들이 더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제 펌 시간은 1제와 동일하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1제를 10분 뒀으면 이제도 마찬가지로 10분 정도 두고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랩을 사용하니까 1제 시간이 조금 단축된 느낌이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10분 정도 이제는 두고 닦아낼 생각입니다. 확실히 이제 바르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게 결 정리도 조금 하면서 같이 발라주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바르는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풀 없는 화장솜으로 잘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살짝만 얹어주시면 굳이 컬이 흐트러지지 않고 잘 붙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펌제가 눈에 들어가는 것도 조금 막아줄 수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밑에 각도로는 처음 찍어보는데 제가 펌제를 눈에 너무 가까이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음에는 조금 조심해서 발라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잘못된 습관 같은 거 체크해 보시려면 영상을 찍어서 보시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까지 꼼꼼하게 놓치지 않고 발라주시면 되세요. 반대쪽 속눈썹도 이젤을 다 바르고 나서 펌지로 한번 고정을 시켜줄 건데요. 이때도 살짝만 올려서 속눈썹이 흐트러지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 속눈썹이 일자로 잘 붙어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이제 이젤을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랑이가 조금 더 일자로 쭉 뻗고 많이 올라간 느낌이라서 고객님 선호도에 따라서 롯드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른 원장님들도 롯드를 계속 계속 늘리는 이유가 고객님들마다 원하는 그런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맞춰서 해드리려고 하나씩 하나씩 늘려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핑크 롯드, 파랑 롯드 이렇게만 있어도 굳이 다른 재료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CU 롯드. 그리고 이게 생긴 모양에 따라서도 조금은 선호하는 게 달라서 많이 써보시면은 본인한테 맞는 롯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왕관처럼 위쪽을 조금 잡을 수 있는 롯드를 선호하기 때문에 핑크랑 파랑이 롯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위에 있는 부분이 싫다 하시면 CU 롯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펌이 완성이 돼서 롯드를 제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핑크 롯드보다는 조금 더 바짝 올라간 그런 느낌이에요. U컬 롯드보다는 많이 올라간 건 비슷하지만 일자로 그쪽이 쭉 뻗는 느낌, 이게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영양제 같은 경우는 지금 개발 중에 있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성분으로 해서 고객님들께 판매하기 좋게 제품 개발 중에 있어서 많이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속눈썹 영양제까지 다 발라주시면 L컬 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백원장 뷰티샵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